이제 아이가 어, 학교에 가게 되었는데 이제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 또 이음 교육해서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어떤 건지 궁금하기도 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세 이음교육 토크 콘서트 이음톡톡 소통톡톡의 진행을 맡은 진행자 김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아이가 잘할 수 있을까? 학교 가기 전에 뭘 준비해야 될까? 이런 고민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걱정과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. 먼저 우리 육아정책연구소 황옥경 소장님 무대 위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걱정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유아기에 진행하고 있는 국가 수준에서의 누리과정과 그 다음에 초등과의 연계를 이어주는 이음 교육 안내를 하고자 오늘과 같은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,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여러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는데 초등 입학의 순간이 가장 감격스럽고 또 걱정도 큰 그런 순간이죠. 그래서 대부분 유아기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초등 입학을 앞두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잘 모르는 상황인데 그것에 대한 질문, 궁금증, 고민을 나누어 드리고 초등 입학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아, 이음 교육을 통해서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 아동들이 이제 초등학교로 잘 넘어가게끔 도와주는 것이 이음 교육입니다. 오늘 서로 소통하는 그런 뜻깊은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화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 김순환 교수님께서 이음교육 강연을 들려주시도록 할 텐데요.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.
이음 교육이라는 거는요, 유아교육기관하고 또 가정하고 지역사회하고 상호 존중하는 그 과정 안에서 어, 협력해서 교육과정을 연계하고요. 그거를 잘 설계하고 함께 실천해 나가는 것을 저희가 이음 교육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. 그래서 씩씩하게 먹고 그다음에 주변을 돌아봐. 너가 그렇게 밥을 맛있게 먹고 그러다 보면 또 누군가가 너랑 친구가 하고 싶은 아이가 있을
이거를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, 그리고 이 상태로 학교를 가도 될지.
어, 초등학교 가기 전에 놀이 시간도 사실은 제한을 두고
기초 역량과 관련하여 저희 유치원에서
초등학교에서도 한글 책임 교육을 통해
엄마 나 이것 때문에 속상해라고 말해주길 바라지만
우리 함께 하셨던 우리 김순환 교수님 그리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
어, 저희 딸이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는데요. 어, 자, 사실 저희 부부가 둘 다 되게 관심이 많은 분야여서 어, 저, 저만 들어서 좀 아쉬울 정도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잘 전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서 남편에게도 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.
선행학습에 대해서 많이 주변에서 많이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어, 이번 이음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단순히 선행학습이 아니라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고 어, 필수 역량을 어, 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교육 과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너무 안심이 되고 어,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 세 이음교육 토크 콘서트 이음 톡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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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게 흔들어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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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